안녕하세요. WATCHCAM 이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리캠 C 삼백십 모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박스의 외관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위쪽과 앞쪽에 제품의 이미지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제품의 정보가 들어있으며 측면에는 이렇게 어플을 다운받을 수 있는 큐알코드가 있고, 저희 프리캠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안드로이드와 애플 공용 사용 가능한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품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전하게 스티로폼으로 되어 있고요. 두꺼운 스티로폼으로 장비가 보호가 되어 있고, 가장 먼저 묵직한 C 삼백십 제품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제품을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선이 들어있습니다. 유에스비 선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 타이가 들어있고, 피아이알 쉴드가 들어있고, 앙카 세 종류, 네, 스크류 세 개가 들어있네요. 자, 가장 중요한 제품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C 삼백십 모델은 solar 와이파이 카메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쪽에 태양광 패널이 있고요. 와이파이를 위한 안테나가 자리 잡고 있고, 제품의 앞쪽에는 피아이알 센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피아이알 실링이 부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위쪽에는 카메라, 그리고 야간에 이제 흑백으로 촬영하기 위한 엘이디가 네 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이런 식으로 조정이 가능하고 위아래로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묵직하고 크기도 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이제 카메라 어플 연동을 해야 하는데요. 박스에 있는 큐알코드를 이용하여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고요.
자, 다운받은 어플을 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만약에 기존 사용하시던 프리캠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의 항목들이 나오고요. 이제 처음 등록하는 사람들은 앱 디바이스를 통해 제품을 등록해 주게 됩니다. 제품은 아랫부분에 on off 스위치가 있고요. 와이파, 와이파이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을 on을 눌러줘서 제품을 켜주시고요. 앞쪽 피아이알 쪽에 상태의 엘이디가 있기 때문에 불이 한번 깜빡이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플에서 카메라를 연동하겠습니다. 그러면 넥스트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와이파이를 연결하라는 항목으로 이동이 되고요. 제품의 와이파이 버튼을 꾹 눌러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게 되고요. 다시 핸드폰을 보게 되면 제품에 와이파이가 켜졌습니다. 디오지 다시 넘버로 시작하는 와이파이가 켜졌고, 자, 이런 식으로 제품과 핸드폰이 연동이 되었고, 초기 비밀번호는 일이 여덟 개입니다. 다시 어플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사용자의 홈 와이파이를 연결해 주게 됩니다. 저희 와치캠에서는 WATCHCAM 이 점 사 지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고 넥스트 버전을 넥스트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제품과 앱이 연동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연동이 완료가 되었고요. 지금 저희가 자, 이런 식으로 제품이 연결이 되었고요. 제품이 많으면 이제 이런 모델 이름으로 구분하기가 어려우니 device name에서 제 제품의 이름을 바꿔주면 됩니다. 지금 테스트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제가 테스트 일 번이라는 제 명칭을 부여할 거고요. 이렇게 되면 테스트 일이라는 이제 항목이 생성이 되고 라이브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저희가 WatchCam에서 현재 솔라캠을 다른 상태인데요. 브라켓을 이용해서 제품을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품은, 어, 모션으로 녹화가 되기 때문에 제품을 설치하고 사용하시다 보면 플레이백 버튼에서 이제 모션으로 녹화된 영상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제품을 연결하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모션 녹화된 영상이 없, 없고요. 저희 WatchCam에서 설치했던 솔라캠 모션 녹화 목록인데요. 이런 식으로 모션이 녹화됐던 영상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션이 많이 녹화됐고요. 모션이 많을수록 이제 배터리 사용량이 많아 제품이 충전이 완충 후에 일수가 적을 수가 있고요. 약 일 회 십 회 정도 모션 녹화 시 삼십 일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태양광 패널이 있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서 무제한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상 C 삼백십 카메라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